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첫 번째 시리즈 스텝 십 성, 창조적 에너지의 원천 이 부. 사십 세부터가 진짜다. 어떤 분야에서든지 사십 세가 되기 전에 창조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한 사람은 극히 드물다. 보통 창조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시기는 사십 세에서 육십 세 사이이다. 수천 명의 남녀를 분석한 결과 밝혀진 사실이다. 그러므로 사십 세까지 실패한 사람이나 사십 세를 지나 이제 늙었다고 비관하는 사람들은 희망과 용기를 갖기 바란다. 일반적으로 사십 대에서 오십 대가 인생에서 가장 결실이 많은 시기다. 우리는 공포와 전율이 아닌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그 나이가 오기를 기다려야 한다. 사십 대가 되기 전에 자기 분야에서 절정기를 경험할 수 없다는 증거는 성공한 사람들의 기록을 조사해보면 알 수 있다. 헨리 포드는 사십 대가 되기 전까지 그 성공의 징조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 앤드류 카네기 역시 사십 세가 훨씬 넘어서부터 노력의 결실을 보기 시작했다. 제임스 힐도 사십 세 때는 전신기에 키만 두드리고 있었다. 대성공을 거둔 것은 훨씬 이후의 일이다. 유명한 실업가나 은행가 등의 전기를 보면 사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가 가장 생산성이 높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다. 사람들은 삼십 대에서 사십 대가 되어서야 성적 충동 전환의 기술을 배우기 시작한다. 보통은 우연히 그 기술을 발견하지만 그 발견을 의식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들은 단순히 삼십오 세에서 사십 세가 되어야 성공에 필요한 능력이 생긴다고 생각할 뿐 이 변화를 둘러싼 진실한 원인은 잘 모르는 것이다. 인간은 대자연의 원리에 의해 삼십 세에서 사십 세가 되면 사랑과 성의 감정이 조화를 이루기 시작하여 그것을 자극제로 위대한 힘을 끌어낼 수 있다. 성에너지는 강력한 힘이 있다. 다만 그 힘이 회오리 바람과 같아서 조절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 물론 사랑의 감정과 성의 감정이 결합하면 침착하게 목적을 생각하고 평정을 유지하며 적절한 판단과 균형을 가진다. 사십 세가 넘도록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 힘을 기르지 못하는 사람은 얼마나 불행한가. 단지 성적인 쾌락만 추구하는 사람도 성공을 거둘 수는 있겠지만 행동이 조직적이지 못하고 본래의 목적에서 이탈하는 일이 많아 실패할 확률이 더 높다. 인간에게 훌륭한 성공을 가져다주는 감정은 사랑과 낭만과 성이다. 사랑의 감정은 균형을 유지하고 평정심을 길러주며 건설적인 행동을 이끄는 요인이 된다.
이 세 가지 감정이 결합하여 조화를 이룰 때 천재가 탄생하는 것이다. 감정은 마음의 상태다. 인간은 대자연의 혜택으로 마음의 화학자를 타고나는 터라 평생 마음속에서 화학작용을 하며 산다. 화학자는 해가 없는 요소더라도 화학 반응을 일으켜 맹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처럼 감정도 그 결합 방법에 따라서 사람을 망치는 독소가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성의 감정에 질투의 감정이 혼합되어 반응을 일으키면 사람은 야수가 된다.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파괴 감정이 화학 반응을 일으켜 독약을 만들어내면 정의감도 파괴된다. 그러므로 성과 사랑과 낭만을 개발하고 조절하여 잘 활용해야 천재가 만들어진다. 또한 천재의 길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두 가지를 유념해야 한다. 첫째, 건설적인 감정으로 마음을 지배하여 모든 파괴 감정을 추방한다. 마음은 습관에 의해 만들어진다. 그러므로 어떠한 감정이 마음을 지배하는가에 따라 만들어지는 마음도 다르다. 우리는 의지의 힘으로 어떠한 감정이라도 극복할 수 있다. 의지의 힘을 사용하여 마음을 조절하는 것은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니다. 단지 인내와 습관이 필요할 뿐이다. 조절의 비밀은 전환의 방법을 이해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다. 소극적인 감정이 마음에 나타나면 자신의 사고방식을 변화시킨다 라고 되뇌이면서 적극적이고 건설적인 감정으로 전환할 수 있다. 둘째, 자발적인 노력 말고 천재가 되는 길은 없다. 성에너지만으로 돈을 벌거나 사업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 행운을 언제까지나 품고 살지는 못한다. 이것은 중요한 일이므로 숙고해야 한다. 그리고 이것이 진실임을 알면 이 지식은 남성만이 아니라 여성에게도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한다. 이 진실을 몰랐기에 수많은 사람이 한때의 부를 이룩하고도 행복할 권리를 잃었다. 사랑의 추억은 영원하다. 사랑의 추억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은 끝나버린 후에도 언제까지나 사람을 인도하여 감화시킨다. 새로운 사실도 아니다. 진실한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사랑이 마음속에 영원토록 발자취를 남긴다는 것을 알고 있다. 사랑은 정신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때로는 지나간 날, 나날을 되돌아보며 아름다운 사랑의 추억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씻고 싶어한다. 이것은 실제로 현재의 걱정이나 고민을 달래줄 것이다. 또 괴로운 현실에 숨통을 터주기도 할 것이다. 그 누구도 모르는 환상의 세계에 잠김으로써 당신의 생활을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완전히 바꿔버리는 아이디어나 계획이 떠오를지도 모른다.
혹시 당신은 실연했다는 이유로 자기 자신을 불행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가? 진정한 사랑을 아는 사람은 결코 모든 것을 잃지 않는다. 사랑은 몹시 변덕스럽다. 사랑은 기분이 좋을 때 찾아와서 아무런 예고도 없이 떠난다. 그러므로 사랑이 찾아오면 기쁘게 맞아들여서 즐겨야 하며 사랑이 떠나가는 것을 언제까지나 슬퍼해서도 안 된다. 그 슬픔이 사랑을 되찾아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사랑은 한 번밖에 오지 않는다는 생각도 버려야 한다. 사랑은 수없이 왔다가 떠나간다. 미워하거나 원망하지만 않으면 반드시 그 사랑 속에서 무엇인가 얻는 것이 있다. 지나간 사랑을 탄식해서는 안 된다. 사랑과 섹스의 차이를 아는 사람이라면 탄식하지 않을 것이다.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사랑은 정신적인 것이며 섹스는 생물학적인 것이라는 점이다. 무지와 질투를 빼면 정신적 접촉을 경험하는 멋진 일이다. 사랑이 인생에서 최대의 경험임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사랑은 무한한 지성과의 교신을 가능케 한다. 낭만과 성, 그리고 사랑이 결합하면 창조력이라는 사다리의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 또한 사랑과 성의 결합에 낭만이 융합되면 인간의 한정된 마음과 무한한 지성 사이에 놓인 장벽이 제거되고 천재가 탄생한다. 남성은 여성에 의해 움직인다. 남성을 분발시키는 최대의 원동력은 여성을 기쁘게 하겠다는 소망이다. 문명이 동트기 전인 선사시대의 남자들도 여성에게 강한 남성임을 증명하려고 앞다투어 사냥에 나섰다. 이 점에 관한 한 남성의 본질은 변함이 없다. 현대의 사냥꾼들은 사냥한 짐승의 가죽 대신 여성의 환심을 사려고 아름다운 옷이나 자동차, 돈 따위를 갖고 온다. 옛날과 다른 점이 있다면 남성이 들고 오는 품목이 변했을 뿐이다. 남성이 막대한 부, 지위와 명성을 얻으려고 하는 것도 여성을 기쁘게 하려는 소망 때문이며 그 남성의 의욕을 살리고 죽이는 것도 여성에게 달려있다. 이러한 남성의 성질을 잘 이해하고 능숙하게 움직이는 여성은 다른 여성과의 경쟁에서 어떤 두려움도 가질 필요가 없다. 남성은 다른 남성들과 있을 때는 불굴의 정신을 가진 거인이지만 사랑하는 여성 앞에서는 간단히 조종당하는 어린아이와 같다. 그러나 남성은 여성에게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다. 강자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 남성의 본질이기 때문이다. 남성의 본질을 올바르게 인식하는 현명한 여성은 결코 자신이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표면에 드러내지 않는다. 아내, 여인, 어머니, 누이 등 여성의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에 굳이 반항하려고 하지 않는 남성들도 있다. 여성의 영향력 없이는 어떤 남성도 행복해질 수 없으며 완전해질 수도 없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이다.
이 중요한 진실을 인식하지 못하면 훌륭한 성공을 눈앞에 두고 그 힘을 스스로 포기해버리게 된다. 성에너지를 활용하라. 성충동의 전환이란 성은 육체 문제에 지나지 않는다는 생각을 바꾸어 성을 다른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성에 대한 소망은 인간의 소망 중 가장 강렬하다. 이 소망에 사로잡혔을 때 평소에는 보지 못하는 왕성한 상상력과 용기, 의지력, 창조력 등이 발휘된다. 성에너지의 바른 사용법을 알아야 한다. 성에너지는 어떤 이론보다도 광대한 힘의 원천이다. 다음 시간에는 스텝 십일, 잠재의식, 나를 움직이는 힘으로 이어집니다.